안녕하십니까, 유씨아저씨입니다. 어, 이 오토바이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아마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고, 제 또래나 또 지금 막 젊은 친구들은 아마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대림 오토바이에서 나온 마그마 백이십오라는 모델인데요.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만들었습니다. 어, 아메리칸 스타일의 어, 바이크죠. 어, 이게 지금 제가 오늘 이게 재미로, 어, 또 제가 항상 하, 하는 것 중에 하나, 재미로 과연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만든 오토바이는 연비가 얼마큼 나올까? 아마 이때는 연비 개념보다 그냥 일단 커야 돼요. 그 다음에 디자인도 좋아야 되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가 두 개입니다. 머플러가 쌍머플러로 나와 있었고, 음, 덩치도 되게 크죠. 무게가, 어, 아마 공차 무게가 백오십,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예, 그러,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실제적으로 조금 더 무겁게 느껴져요. 다 보면. 그리고 포지션 자체가, 예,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가지고, 어, 일 리터의 연비와 그 다음에 주행 성능이 어떻는지 한번, 한번 다시 타보고 그때의 기억을 다시 되새기면서 한번 추억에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타볼게요. 보호장비를 착용하고 바이크에 올랐다. 이십 년 전에 바이크를 타보는 건 언제나 감회가 새롭다. 핸들을 잡자 몸 한켠에 숨어있는 세포들이 마그마 백이십오를 기억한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엔진의 진동과 노면에 닿는 타이어의 감촉을 느껴본다. 어, 개뿔. 온몸이 간지럽다. 이렇게 진짜 못하겠다. 칠십에서부터 엔진 진동이 몸이 힘들 정도고요. 모든 게 앞으로 뻗은 포지션이 허리와 짧은 팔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장시간 운전했다가는 완전 이거 장난 아니게 며칠 동안 누워 있게 딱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최고속은 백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나갔으며, 나가, 나갔고요. 어, 진동 때문에 시승을 마치자마자 사무실에서 바로, 바로 뻗었습니다. 하지만 예전 바이크의 진동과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합니다. 아직까지 저렴한 가격에 성능 좋은 마그마 백이십오가 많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대림 혼다의 감성이 묻어 있어서 내구성은 완전 짱입니다. 네. 제일 타기 편안한 속도는요, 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정도 사이였고요. 그 정도 사이에서는 진동이 없었습니다. 어, 연비는 일 리터에 한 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왔습니다. 이상 시승을 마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